지금 궁수의전설 새로운 버전 나왔고 해볼게요. <clears throat> 방금 다운받았어요. 약간 복구하는데 시간이 약간 걸리네. 복구 중이란 말을 왜 뜰까? 3. 자, 엄청나게 온 세상을 뒤집었습니다. 세상 용감한 히어로를 찾고 있어요. 그게 나야? 그게 나야. 빰빰빰 두비두바. 30개 12,000원? 어휴, 돈 없어. 15,000원 없고요. 자, 뭐가 바뀌었는지 볼게요. 저 16까지 갔는데 25, 26까지 생겼죠? 그리고 히어로 모드도 26까지 생겼죠? 그리고 영웅도 생겼죠? 야, 3만원, 3만원. HP가 낮을수록 공격 속도가 빨라집니다. 뭐 좋은 거야 이거? 나중에 한번 현질할까 생각해 볼게요. 와, 3일 무료 체험이 3,400원이야. 와, 엄청 비싸네. 그럼 맞아, 불검, 맞아, 이번에 불검 나왔죠? 아, 새로운 거 나왔는데 뭐 이번에 뭐 크게 변화가 없으니까 뭐 보여줄 것도 없네. 그냥 이번에, 야, 어떤 사람은 그냥 싹 뽑았어. 그냥 현질해서 샀겠죠. 만렙인 거 보니까 현질했는데, 와, 대박이다. 아니, 돈이 얼마나 많으면 현질 좋게 했어.
아, 난 여기다 지금 뭐 돈 더 쓰기 싫어서 못하는데.